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찬양의 즐거움과 말씀의 재미를 알게 해주시고 오늘 예배드릴 때 집중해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선생님들과 함께 즐겁게 함께 찬양해봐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 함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찬양해요.
주를 구원했으니
주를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니
아멘. 주의 죄 사했으니
주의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어찌 잠잠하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날 구원했으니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찬양해요.
주날 구원했으니
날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드리기 원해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세움지구촌교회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그리고 앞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기쁘게 찬양했나요? 네, <laughs> 다 기쁘게 찬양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 말씀 읽기 전에 9월 암송 말씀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그 전에 우리 8월 말씀 다 기억하고 있나요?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네. 우리 9월에 외울 말씀은요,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3장 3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아멘. 그 전에 있었던 말씀보다 조금 길죠. 우리 그래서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9월에 외워야 할 말씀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한번 큰 목소리로 함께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아멘. 우리 9월 말씀도 이전에 외웠던 말씀처럼 잘 외워서 함께 만나서 예배할 때 선생님들에게 확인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이번 달 한 달 동안 잘 외워봅시다. 네, 우리 그러면 오늘 배울 말씀의 주제와 읽을 말씀 어디일까요? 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거듭난 사람이 되어요 라는 말씀으로 설교를 드릴 거고요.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 그러면 오늘 거듭난 사람이 되어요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사진은 전도사님이 2년 전에 친구와 함께 해외로 여행을 가기 위해 인천공항에 들렸던 사진이에요. 잘 보이지 않지만 제주항공의 비행기가 있어요. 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를 가기 위해 비행기를 탈 때 어디를 가죠? 맞아요. 전도사님이 인천공항에 갔던 것처럼 바로 공항에 가요. 그리고 비행기를 타기 2시간에서 3시간 전에는 우리는 공항에 도착해 짐을 맡기고 비행기에 가지고 탈 수 없는 물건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검사받기 위해 공항에 일찍 가죠. 우리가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에 있는 시간은 오래 걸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놀랍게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공항에 사는 사람이 있었어요. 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공항에 있었던 것일까요? 이 포스터는 영화 터미널이라는 포스터예요. 영화 터미널에 나오는 나보스키라는 주인공은 동유럽의 작은 나라인 크라코지아 시민이었어요. 나보스키는 미국의 화려한 도시인 뉴욕을 여행하는 것이 꿈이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비행기를 타고 뉴욕으로 도착하게 되죠. 나보스키는 뉴욕 공항에 도착해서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런데 그 기쁨을 누리기도 전 슬픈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나라 크라코지아에 반란이 일어나 나라가 사라졌다는 소식이었죠. 나라가 사라진 나보스키는 자신이 누구인지 증명할 길이 없기 때문에 또 나라가 없어졌기 때문에 여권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보스키는 뉴욕 공항을 벗어나지 못하고 1년 동안 뉴욕 공항에 갇히게 된 것이죠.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예요. 여러분, 나보스키의 이야기처럼 내가 속한 나라가 없다는 것은 다른 나라에서 나를 증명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외국에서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반대로 내가 속한 나라가 있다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든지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이고 내가 외국에서 위험한 상황을 만났을 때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물론 나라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그만큼 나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중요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국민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들어가야 할 완전한 나라가 있다고 성경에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로 어떤 나라죠? 네, 하나님의 나라예요. 다른 말로는 천국이라고도 하죠. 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있으면 우리의 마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우리는 늘 행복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누가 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오늘 주제 말씀을 통해 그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듭난 사람이 되어라. 네, 오늘 성경 말씀에 적혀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니고데모의 이야기를 통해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 무슨 뜻인지 함께 알아가 보아요. 우리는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마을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이러한 기적을 나타내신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기 위한 표적을 보여주시기 위함임을 배웠죠. 물이 포도주로 바뀐 표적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되었어요. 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도 예수님이 기적을 나타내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니고데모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였고 하나님의 명령이고 말씀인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마음에 담아두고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이 특별한 분이심을 깨달은 니고데모는 예수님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어느 조용한 밤 예수님을 찾아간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실 수 없었을 테니까 말이죠. 예수님은 이미 니고데모가 무슨 질문을 하고 싶었는지 아셨기 때문에 니고데모의 말을 또한 니고데모의 질문을 다 듣기 전에 니고데모의 궁금증을 풀어주셨어요. 니고데모가 궁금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가 였어요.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하나님의 명령인 율법을 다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거듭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다시 태어남을 의미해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나죠? 니고데모도 이러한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나이를 먹고 어른이 되는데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 태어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거듭나는 거에 대해서, 다시 태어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 거듭난다는 것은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란다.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바로 다시 태어나는 것, 거듭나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대답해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거듭나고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은 죄의 지배를 받으며 살고 있어요. 아무리 돈이 많고 지식이 많아도 죄의 지배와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성경 말씀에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방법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다시 태어난, 거듭난 우리는 이제 죄에서 벗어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야 할 곳도 맞지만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살 동안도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네. 우리가 어떻게 거듭난다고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요? 바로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우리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궁금했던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거듭나야 한다라고 대답해 주셨어요. 여러분들, 우리 세움지구촌교회 어린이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거듭나기를 소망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쳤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오늘의 주제 말씀 함께 읽고 마칠까요? 시작! 거듭난 사람이 되어요. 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어 거듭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우리 세움지구촌교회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말씀 읽고 기도하며 잘 지낸 후에 다음 주에 만나요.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거듭나고 하나님의 나라에 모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세움지구촌교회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업 드릴 때 지혜를 더해 주시고 부족함 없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또한 한 주간 살아갈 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광고 말씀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아까 이야기했듯이 9월 외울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외우고 선생님에게 만났을 때 확인 받을 수 있도록 요한복음 3장 3절 꼭 외워오세요. 그리고 지난주 전도사님이 문자로 설교에 대한 문제를 냈는데 그 문제를 맞춘 사람들의 명단이에요. 김주환, 재현우, 박준우, 강호준, 강영준, 조수빈, 양기호. 우리 이 친구들이 문제 답을 맞추고 전도사님에게 문자를 보내줬어요. 우리 친구들도 문자의 답을 찾아서 전도사님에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번 주에 문제 무엇일까요? 첫 번째 문제, 하나님 나라는 땡땡땡 사람이 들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지 설교를 듣고 찾아서 답을 보내주시면 돼요. 두 번째 문제 무엇일까요? 조용한 밤 질문을 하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간 이스라엘 지도자가 있었어요. 그 지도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글자예요. 그 지도자의 이름을 찾아서 전도사님에게 답을 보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러면 주기도문송 같이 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